어? 야, 저 사람 왜 옷을 안 입고 있어?
トミー、お前なのか？たの か？
아, 빵댕이 봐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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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다음에 얘 들어오겠지? <laughs>
今の音、
어, 뭐야?
壊れた？
왜 갑자기 석상으로 바뀌었지? 어, 어. 야, 세 마리야, 잠깐만. 어, 나이스. <laughs> 어, 토미에.
あの子は誰だ？ま、待って！
어, 토미에. 아.
遅いじゃない、ヨータさん。
어, 이쁘다. 어, 제 마법진에 들어갔어.
富江さん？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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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 또 생겼다. 이거 왜 이래, 이거. 아으! 제 머리 정전기 올랐네. <laughs> 아니, 이쁘긴 한데 얼굴에 두 개면 좀. <laughs>